네, 안녕하세요. 물현장의 힘 더 포클리프트 윤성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지게차 관련 법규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오늘부터죠. 2021년 1월 16일부터 지게차 법규가 개정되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중요한 사항이기 때문에 회사에서도 물론 지게차를 운행하시는 분들도 꼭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관련 내용을 저랑 모니터링을 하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네이버 창을 여신 다음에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clears throat> 네, 여기 상단에 위치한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네, 통합 검색에다가 지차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네, 스크롤 내리다 보면은 공단 소식에 지게차 관련 규칙 개정에 따른 주요 질의사항 안내 2차 요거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네, 첨부 파일을 클릭하셔서 1번은 제가 나중에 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2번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모바일도 있으니까 화면을 좀 키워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게차법 개정 관련에 대해서 Q&A식으로 글이 올라왔는데요. 지게차 운행 자격 관련하여 어떤 사항이 변경되었나요? 이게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 유해 위험 작업의 취업 제한에 관한 규칙이 신설이 되어 기존의 건설기계 관리법을 적용받지 않는 지게차인 경우에도 지게차 교육을 이수한 자만이 운전할 수 있도록 법이 개정되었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기존에는 솔리드 타이어를 장착하고 도로에 나가지 않고 현장 안에서만 쓰는 전동 지게차 같은 경우에는 면허증이 필요 없었었는데요. 새로 추가가 되었습니다. 전동 지게차를 할지라도 교육을 이수한 사람만이 운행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를 보면은 운전할 수 있는 자격인데요. 국가기술자격법에 따른 운전기능사의 자격, 면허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소형 건설기계 조정에 관한 교육과정을 이수한 사람, 전동 지게차를 할지라도 교육과정을 이수한 사람만이 운행을 할 수 있습니다. 법 개정에 따라 교육 이수 의무 대상으로 확대된 지게차는 어떤 지게차인가요? 자, 이제 전동 지게차를 할지라도 교육을 받아야지 운행이 가능합니다. 오늘 가장 중요한 내용인데요. 이 부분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건설기관리법 비적용 지게차는 모두 지게차 교육을 이수해야 하나요? 동력을 이용하는 지게차는 모두 교육 대상이 됩니다. 아래 사진을 참고하게 되면 내려가 보겠습니다.
교육 대상 예시는 좌식 지게차, 입식 지게차, 보행식 지게차, 전동 이동식 스태커가 있는데요. 이런 동력원을 필요로 한 지게차는 모두 교육 대상이 됩니다. 교육 비대상, 교육에서 제외되는 지게차는 여전히 있는데요. 자, 수동식 산토카, 수동 이동식 스태커, 전동 이동식 팔레트, 수동 이동식 팔레트가 있는데요. 전동 이동식 팔레트를 할지라도 요거는 사람이 보행으로 걸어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제외가 되고, 자, 교육 대상에 들어간 지게차는 모두 동력원을 이용하며 앞에 backrest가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또 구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떤 교육을 이수해야 되나요? 지게차 조종 교육기관에 실시하는 지게차 교육 과정을 12시간 이수하면 됩니다. 12시간. 교육은 지게차 조종 교습학원, 지게차 학원입니다. 직업능력개발훈련, 시설 등 각 시 도지사가 지정한 교육기관에서 받으시면 됩니다. 아까 첨부 파일 1번이 요건데요. 요거는 조금 이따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게차 교육 이수를 위해 자동차 운전면허증 일종 보통은 필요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자동차 운전면허증이 필요하지 않으며 지게차 교육과정 12시간, 이론 6시간, 실기 6시간을 교육받으면 교육기관에서 제공하는 수료증을 줍니다. 이 수료증을 소지하고 있으면 전동지게차를 운행하실 수 있습니다. 언제까지 교육을 받아야 하나요? 이건 오늘부터 법이 개정이 되기 때문에 미리 교육을 받으면 좋겠지만은 오늘부터라도 교육을 꼭 받고 운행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바뀐 내용이 지게차 안전장치에 관련해서도 바뀌게 되는데요. 어떤 사항이 바뀌게 되었냐면요. 산업안전보건법 기준에 관한 규칙 179조 제2항이 개정되어 지게차 작업 중 충돌 위험이 있는 경우 후진 경보기와 경광등을 설치하거나 후방 감지기를 설치하도록 법이 개정되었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기존에는 전동지게차는 건설기계로 분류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 검사도 나오지 않고 전조등이나 후미등 고장이 나더라도 수리를 하지 않았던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1월 16일 오늘부터는 후진 경보기와 경광등을 설치하거나 후방 감지기를 설치하여야지 운행이 가능합니다. 후진 경보기와 경광등, 후방 감지기는 모두 설치하여야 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후진 경보기와 경광등 설치한 지게차는 후방 감지기는 설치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후진 경보기와 경광등은 필수지만 후방 감지기는 선택사항, 아직은 권고사항이기 때문에 경보기와 경광등을 설치한 지게차는 후방 감지기를 설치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후진 경보기와 경광등은 어떤 장치인가요? 후진 경보기는 갑작스러운 사고나 위험을 광선이나 음향 따위를 이용하여 알리는 장치이며, 경광등은 긴급함을 알리기 위해 설치하는 붉은 빛을 말하는 겁니다. 자, 경보기는 말 그대로 백부저입니다. 자, 우리가 지게차 후진을 하게 되면은 띠띠띠 소리가 나거나 멜로디가 울리죠. 이것이 경보기입니다. 후진 경보기, 백부저입니다. 자, 경광등은 말 그대로 빨간 빛이 반짝반짝 빛나는 걸 말합니다. 요거 두 개는 이제 필수로 장착을 해 주셔야 됩니다.
후방 감지기란 정확히 어떤 장치를 말하는 건가요? 후방 감지기는 후방을 감지할 지게차 후미에 사람 또는 물체가 근접할 경우 지게차가 정지하거나 거리에 따라 운전자에게 시각, 청각적으로 주의를 주는 장치를 말하며 후방 감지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모션 감지 등이 해당됩니다. 후사경이나 룸미러도 후방 감지기로 인정이 되나요? 후사경은 사이드미러를 말하는 거죠. 사이드미러나 룸미러는 후방 감지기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자, 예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후진 경보기 및 경광등, 백부저입니다. 경보기, 이거 필수로 달아주셔야 됩니다. 경보기, 광선, 빨간색 빛 안으로는 오지 말라는 겁니다. 위험하니. 요거는 필수는 아니며 선택사항입니다. 자, 경광등, 빨간 불이 반짝반짝 빛나는 경광등을 말합니다. 요거는 필수로 장착을 하셔야 됩니다. 자, 후방 감지기에 대한 예시인데요. 위에처럼 경보기, 경광등을 단 지게차는 후방 감지기는 권고사항입니다. 후방 감지기는 후방 감지 카메라, 모니터까지 포함이고요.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모션 감지 센서가 포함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첨부 파일 1번을 클릭하게 되면 전국에 있는 학원, 교육기관이 주소와 전화번호와 함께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자신이 가장 가까운 곳에서 빠른 시일 내에 교육을 받길 바랍니다. 자, 오늘 지게차 관련 규정법 바뀐 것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요약을 해드리면 첫 번째, 전동 지게차라고 할지라도 이제는 교육을 받아야지만 운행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전동 지게차를 포함하여 모든 지게차는 경보기, 경광등은 반드시 달고 운행을 해 주셔야 됩니다. 사실 이러한 부분은 안전과 관련이 되기 때문에 진작 바뀌었을 부분이긴 한데 다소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은 오늘부터라도 지게차 관련 법이 개정이 되어 조금이나마 안전사고가 덜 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른 궁금한 사항 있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물연장의 힘 더 포클리프트 문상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